This really isn't funny.
자, 지금 현재 하늘에서는, 아! 아하! 아, 임금님 별풍선 오십 개! 아, 임금님 별풍선 오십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뽀로로! 감사합니다. 자, 지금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현재 하늘에서는 핏비가 내립니다. 자, 이, 이 동네는 사이렌이라는 섬입니다. 사이렌이라는 섬인데요. 어, 이 섬은 신에게 저주받아서 이렇게 핏비가 내리는 거예요. 도우나스님 여덟 개 감사합니다. 저 웬 아줌마가 낫으로 남자를, 왜 아저씨를 막 쑤시더니, 자, 하지만 그, 그 아저씨는 낫에 쑤셨, 다시 살아나죠?
Great timing, Sam. Great.
자, 지금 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What's wrong with this place?
이 사이렌 섬은 현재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하늘에서 핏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하늘에서, 그래서 이 하늘에서 핏비를 맞으면, 어, 하늘을 핏비를 맞은 상, 아! 아니! 누구야, 이거? 타키미히 즈루니. <laughs> 아, 타, 타키미히 즈루니 별풍선 이백 개로 팬클럽 가입. 아, 우리 타키미히, 뭐, 뭐라고? 이, 바, 읽기도 힘들어. 타키미히 즈루님 별풍선 이백 개로 팬클럽 가입을. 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뽀로로. 우리 아니탄 게 고마워요. 자, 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늘에서 핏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 핏비를 맞은 사람들은요, 어, 저주를 받게 됩니다. 어떤 저주를 받게 되냐면 시골 호구님 세 개라는 저주를 받게 되는 건 아니고요. 자, 이 사람들은, 이 핏비를 맞은 사람들은 죽, 죽게 되면요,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비가 되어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좀비가 되어서 다시 살아나는데 본인이 죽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땅 파고 막 땅도 파고 일도 열심히 하고요, 말도 하고 그럽니다. 왜냐면 본인이 죽은 기억이 없거든요.
저봐, 허리 아프다고 허리 문지르고 있잖아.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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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 때. 자, 그래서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자면, 어, 시인도, 그러니까 이 게임상에서 일본에서는 좀비를 시체 인간이라 그러거든요. 시인. 시인이라 그러는데, 어, 시인들은 인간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쉽게 설-, 쉽게, 아주 쉽게 설명하자면 서로 시인으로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How do you like that?
인간도 시인이 시인으로 보이고, 시인도 인간이 시인으로 보이고. 자, 시인들은 죽으면 일정 시간이 되면 다시 살아납니다. 아, 왜 이렇게 이어폰 선이 자꾸 어디 걸려? 자, 최대한 설명을 잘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What happened? Was I just...
자, 하워드 주인공이 아까 분명히 총을 맞았는데 살아났습니다. 뭐죠? 우주수방님 별풍선 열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Damn. Now what?
Uh, are you all right?
당신 괜찮아?
You. You're one of them.
Wait.
아!
Why?
Oh, what a terrible wound.
변비 돼지 품바님 별풍선 오십 개로 팬클럽까지 해주시네요.
Can you walk? It's dangerous by yourself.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et me take you somewhere safe.
뽀라라. 감사합니다. 팬가의 변비돼지 품바님.
The gift shall keep you safe.
자, 지금 이 주인공은 지금 총에 맞았죠.
Now follow me.
총에 맞았는데 시인이 안 됐어요. 시인이 안 된 겁니다. 자, 시인이 왜 안 됐는지는 나중에 한참 오래, 오래, 한참 후에 나오고요. 자, 웬 낯선 여자와 같이 이동을 합니다. 자, 따라오라 그러죠? 여기 있다. 뭐 어떡하라고?
Please follow me.
Follow me. 자, 따라오라 그러죠?
자, 내려가고 점프. 어! 뭐야?
Are you hurt? <gasps> Someone's coming. You must hide.
야, 빨리 숨으라 그러죠. 빨리 숨으라고. 자, 장롱에 숨습니다. 자, 갔어요.
Try to find a way out. Just don't let anyone see.
자, 위로 올라갑니다. 어디 갔어? 어? 가자. 자, 여자 따라갑니다. 오늘따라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어둡지? 어.
We can use that phone.
자, 저 앞쪽에, 저 앞쪽에 지금 시인이 한 마리 있어요. 좀비가. 자, 저 좀비를 처리해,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무기가 없죠? 자, 위쪽에 보면은 간판이 있습니다. 여자가 간판을 보여줬어요. 자, 간판을 떨어뜨려서 시인을 처치해달라고. 자, 갑니다. 자, 화면 조금 밝게 해드릴까요, 여러분들? 잠깐만. 자, 화면 조금만 밝게 해드릴게요. 그러면 화면이 너무 어둡다고도 그러시니까 많이는 안 되고 조금만. 자, 그리고 이 핏비를 맞은 사람들은 저주를 받음과 동시에, 자, 아까 처음에 그 시, 경찰의 시야를 볼 수가 있었죠? 이렇게 다른, 다른 사람이나 시인의 시야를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이거 역시 저주의 한, 한 가지예요. 자, 지금 이 바로 아래쪽에 있는 시인의 시야를 보-, 보고, 자, 오른쪽에 아래쪽에 있는 시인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까이 왔을 때 떨깁니다. 자, 간판을 자, 떨깁니다. 화면이, 오른쪽 화면이 까매졌죠? 자, 정신을 잃은 겁니다.
Over here.
자, 일로 오라 그러죠? 어, 앉으래, 앉으래. 자, 머리가 터지거나 잘려도 다시 살아납니다. 그렇죠. 시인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죽일 수 있는 방법이 나와요. 사과조 샤님 한 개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자, 지금 시인이 하나가 삽질하고 있죠. 자, 살짝 가서 후드려 팹니다. 자, 프라이팬으로 후드려 팹니다. 자, 삽 들고.
Are you all right?
어, 괜찮아.
We must run.
자, 빨리 가자, 우리는. 빨리 도망가자. 알았어, 가자. 왜 안 와? 자, 오죠? 자, 아까 그 경찰이죠?
死んでも死にきれないとは報われないな。心臓を貫かれたとしても。それでも。
자, 외놈입니다, 여러분들. 외놈. 게신은 이놈을 외놈이라 부릅니다.
そん な調子じゃ逃げきれないですよ、宮子さん。
자, 미약. 아니, 아니, 이 다리는. 야메떼! 자, 야메떼 나왔죠, 야메떼.
Look, I'm really sorry, Sam.
아, 예!
I am glad to see you, and it's good to know you're okay.
Well,
아, 임금님 별풍선 오십 개도 감사합니다.
I was.
고맙습니다. 뽀로로.
You were gasping so hard, I
Until you came along.
감사합니다.
thought you were one of them.
자, 지금 애아빠가 아까 건물, 아, 집 안으로 들어왔었는데, 자, 누구한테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No, not them again.
자, 그걸 알고 봤더니 본인의 마누라였어요. 자, 스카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헐, 헐, 아까 그 아줌마 다시 살아났어. 자, 문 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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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오게 막아, 막아, 막아. 자, 막았어요. 자, 딴 데로 돌아가죠. 야, 저 막아, 아줌마, 빨리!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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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아줌마, 미안해. 자, 가자. 자, 이제 둘이 같이 이동을 하는 거예요. 야, 근데 딸내미 어디 갔지? 사가주 해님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시인들이 잔뜩 모여 있어요. 자, find a gun, 왼쪽에 find a gun 나왔죠.
There's too many of them. I have to find another way out.
자, 총을 찾아야 됩니다. 자, 이 게임은 일본 게임입니다. 일본 게임. 어, 형돈이. 자, 미종계, 미종계호 나왔죠. 미, 미종계호.